One, two.
네, 안녕하세요, ENHYPEN입니다.
벌칙을 하게 됐는데 벌칙이 뭐였죠?
2배속
댄스.
2배속 댄스.
둘 다 두 팀 다 아무도
못 맞춰서 나눠서 해볼 생각이에요. 약간 팀끼리 2절 2절 나눠서.
2절 2절. 선우 파트를 선우가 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절까지 우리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너무 빨라. 빠른데?
아, 이거 못하겠다.
오. 아, 잠깐만. <laughs> 들렸다.
여기 빠른데?
뭐야, 내가 어떻게 그걸 못하겠네.
야, 너 거기 가자. 가자. 가야 돼.
오, 이거.
와, 진짜 잘해. 어. 아, 내 파트. 아, 이것도
너무 빨라. 안 그래도 빠른데.
가자. 가, 가자.
아, 너무
오. 귀여운데?
2절.
오,
가자, 가자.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진짜 힘들어. 김선우.
오, 힘들어.
오.
오. 잘하고 있어. 마지막. 마지막.
김선.
Blessed Cursed 활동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남은 활동 열심히.
네. 네.
네. 다음에 또 봐요.
또 봬요.
안녕.